그런데 어제 테슬라가 올랐는데 전기차 관련 재료로 오른 게 아니에요. 재료로 올랐다고. 테슬라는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이면서 동시에 기술이 세계 글로벌 일 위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관련주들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제가 강연회 할 때 정배열에 오른 종목만 하기에 미안해서 가끔씩 역배열에 이렇게 바닥 돌리는 종목들도 선정을 하는데, 어, 만약에 내일이 강연회라면 또 느낌 좋죠.
최근 각종 에스엔에스에 이정윤 세무사님을 사칭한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밸런스에서는 어떠한 형태로든 리딩방을 운영하지 않으니 각별한 주의를 요망합니다.
대표님!
어, 날씨 왔어?
네, 대표님! 아, 오늘 안경을 쓰셨네요.
음. 어, 좀 피곤했어요. <laughs> 오랜만에 만나 뵀는데 피곤한 척을 하다니 참 죄송하군요. 하지만 말입니다. 제가 지난주 아마 금요일, 월요일 이렇게 보통 못 하잖아요. 그 사이에 좀 피곤한 일이 한 번 있었죠. 일요일 날 서울 하프 마라톤 대회에 어, 참가를 했었고요. 어, 원래는 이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풀 마라톤은 없고 하프하고 십 킬로미터 두 가지 종목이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원하지 않게, <laughs> 정말 진심으로 원하지 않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프가 신청이 됐어요. 근데 너무 자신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작년에 하프 뛸 때는 그래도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연습을 했었는데, 작년에 하프 십일월 초에 뛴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연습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프는 아, 뛰다가 진짜 속된 말로 골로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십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슴에 대는 그 넘버를 이렇게 바꿔서 그래야지 이제 기록이 나오니까 그래서 뛰었고요. 십 킬로미터는 그래도 뛸 때 목표는 기록 상관없이 한 번도 안 쉬고 뛰어야지 했는데, 그래도 뭐 일 분 살짝 넘는, 일 분 뭐 한 이, 삼 분 요 정도에 이제 들어왔고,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그래도 연습 몇 달 동안 안 한 거 치고 너무 뿌듯한, 그래서 생각하기에는 또 러닝클럽 분들이 또 오랜만에 뵈니까 되게 반갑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 같아서는 이렇게 뭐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십 킬로미터 정도는 연습 없이 뛸 수 있다면 참가하고 싶다라는 생각과 함께 하반기에는 춘천 마라톤 대회 십 킬로미터를 한번 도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뛰기는 연습, 뛰는 연습을 하진 않았지만 등산을 지금 그래도 뭐 한 평균 이 주에 한 번은 가는데, 그 등산 갔을 때 한 거의 십 킬로미터 정도를 평균 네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걷거든요. 오르막 내리막을. 그래서 그게 좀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골프 갈 때도 요즘에는 카트 안 타고 좀 걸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연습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달리기의 여파로 오늘까지 좀 피곤했는데, 마침 오늘이 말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한 달에 제일 바쁜 날이 둘째 주 목요일 옵션 만기일, 선물 옵션 만기일 둘째 주 목요일 하고 딱 말일이에요. 말일에는 뭐 결산이나 이런 거 할 일이 많아서 오늘 좀 바쁜 하루였는데, 그래서 사실은 마음 같아서는 몽당연필님 도와줘요! <laughs> 를 또 한번 에스오에스를 치고 싶었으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얼굴 까먹을까봐, 그리고 저도 유튜브 하는 방법을 까먹을까봐, 막 말도 막 버벅대고 할까봐 오늘은 내가 꼭 해야지라는 생각에 라이 씨랑 함께 방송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며칠 못 본 사이에 옵션 계좌가 지금 변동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일억으로 이억 만들기를 삼월 십구일 날 바로 시작하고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삼백만 원하고 육백칠십만 원 해갖고 거의 십 퍼센트 손실을 봤었다는 걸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어찌 보면 마음 같아서는 아, 운이 더럽게 나빴네. 그럼 또 운 좋기를 기다리면서 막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좀 위기일 때 굉장히 좀 더 타이트하게 계좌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기일 때 내가 뭐 잘못했구나. 그럼 뭐 잘못한 거를 계속하면 안 되니까 다시 짚어보고 한 한 달 정도 걸리겠다 회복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기점으로 일억 팔십일만 원으로 일단은 일억을 완벽히 회복했고요. 사실은 농담이 아니고 진담으로 제가 한 달에 일억 정도로는 금액이 커질수록 수익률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일억 정도로는 한 달에 십 퍼센트 낼 자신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그 정도 평균값으로, 평균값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잘 나올 땐 십 퍼센트, 뭐 안 나올 때는 뭐 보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왠지 첫날 시작하고서 이틀 동안 천만 원 손해 본 건 딱 저런 느낌이에요. 뭐냐면 제가 이런 거 공개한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유튜브에 공개하겠다고 말을 하면서 이제 어깨에 힘이 팍 들어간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평소에 하던 대로 편하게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뭐 정말 명배우들 신인 때 오디션 봤을 때 막 이런 에피소드 얘기하잖아요. 지금은 막 연기 달인인데 오디션을 막 천 번을 떨어졌었다. 어떻게 이렇게 오디션장만 가면 그냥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막 뭐 발음도 안 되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죠. 평소에는 굉장히 좋은 기록을 갖고 있는, 특히 야구에서 뭐 투수 같은 멘탈 약한 투수들은 평소에는 굉장히 잘 던지는데 뭐 코리안 시리즈나 이런 중요한 대회, 뭐 아니면 올림픽 금메달 결정을 앞둔 중요한 대회에서는 어 그냥 강판당하고 마는, 그게 다 멘탈이 약해서 이기도 하고 힘이 바짝 들어가서는데요. 제가 딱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유튜브에서 내가 뭔가 보여줘야겠다. 어, 니네 봐봐. 내가 하루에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어, 내가 일주일이면 십 퍼센트 보여줄게 하고 힘이, 힘이 바짝 들어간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엉망이었죠. 그래서 그 상태를 빨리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어, 되게 각성을 하고, 그래도 한 달 동안 꾸준히 해서 일단 회복을 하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대수의 법칙상 당연히 수익이 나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당연히 수익 난다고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하지 않아요? 그럼 안 되는데, 주식하면서 어, 나는 손 어떻게 하면 좋지? 뭐 이런 마음으로 하면 사실은 은행에 돈 넣어놓는 게 낫지 않나요? 주식하면서 대수의 법칙을 믿고 확률을 믿고 여러 번 하면 나는 무조건 은행보다 좋은 수익이 난다라는 걸 믿으셔야 돼요. 어, 저는 그렇게 믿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실이 나더라도 아, 이 손실은 평균값으로는 내가 이익이 나니까 당연히 한 달이건 두 달이건 뭐 회복이 되겠지. 그 믿음은 어디서 나올까요? 저는 이론적 배경을 확실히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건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수익률이 계산되기 때문에 주식은 위험하잖아요. 그 은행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저한테 주겠죠. 근데 그 수익률을 손실로 뺏어갔다면 그 이후부터 수익으로 주겠죠. 근데 난 십 년 했는데 손실 나던데? 어, 그럼 아무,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고요. 왜냐면 은행은 모든 사람들한테 평균값으로 수익을 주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평균값으로 똑같이 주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의 평균이 은행보다 좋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은행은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평균값으로 이자를 주고 주식시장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지 않아요. 근데 그 모든 사람에게 서로 다르게 주는데 그 평균값이 은행의 이자보다 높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식을 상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 들도록 노력해야죠. 그럼 무조건 은행보다 높은 수익률을 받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주식하면서 어 나는 당연히 평균값으로 수익 낼 거야 라고 왜 자신하겠어요? 저는 상위 일 퍼센트 든다고 자신하니까. 왜 자신해요? 아니 이론적 배경이 세무사니까 재무제표를 상위 일 퍼센트 안으로 잘 보겠죠. 차트는 아니 제가 주식 처음에 할 때만 해도 서점에 차트 책이 훨씬 많았어요. 요즘처럼 가치투자 시대가 아니었고 제가 주식할 때는 차트 책이 훨씬 많았다고요. 그럼 최초에 공부했던 게 다 차트 책이었고, 그리고 또 재료는 탑 삼십 제가 만든 거잖아요. 상한가 매매 기법도 다 재료 분석이거든요. 스케줄 매매 같은 거. 그러니까 저는 재료, 재무제표, 차트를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다라고 자부를 하고 있고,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일 퍼센트 안에 드는데 평균값으로 은행보다 더 많이 주는데 상위 일 퍼센트에 들면 은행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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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수익을 받을 거야 라고 믿고 있고, 근데 지난번처럼 이틀 동안 큰 손해가 났다면 아, 내가 이번에 뭔가 잘못했구나, 빨리 바로 잡으면 또 이익이 나겠지, 이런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하시면서 수익이 안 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접근 방법, 어 수익이 안 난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럼 잘못된 이유가 뭔지를 찾아보셔야죠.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하위에 포함되어 있다면 여러분들 스스로를 높여야죠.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그리고 그 높이는 방법 중에 저희가 돈을 들이면서 높이는 방법을 제시하잖아요. 오늘 이벤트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월 데일리 챌린지 당첨자 발표. 이벤트 당첨이라고 하니까 마치 뭐 복권 당첨 같은데요. 당첨이라는 표현보다는 사실은 사월 데일리 챌린지를 가장 잘하신 분을 선정을 한 거죠. 어, 선정되신 분이 지금 세 달째거든요. 그런데 제가 봐도 아 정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너무 티가 나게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촬영할 때 같이 초대해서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아 정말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씩 너무 꼼꼼히 챌린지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상품을 여덟 분을 드렸습니다. 여덟 분. 일 등 한 분, 일 등 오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 두 명, 사 등 십만 원 네 명. 그럼 이게 총 얼마예요? 오십, 삼십, 이십에 백에서 백이십, 백육십만 원 총상금.
땅을 파봐라 백육십만 원이 나오는데 백육십 원도 안 나오지. 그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일 등 하려고 글 쓰면 일 등 하면 오십만 원도 받고 그거보다 훨씬 큰 자기 주식 실력이 레벨업이 된다고요. 어, 이제 오월 일일 바로 내일부터 이벤트 챌린지가 오월달 이벤트가 다시 시작되니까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꿩 먹고 알 먹고라는 거를 정확히 이해하시는 분들 또는 밑져야 본전이라는 거를 정확히 이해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오월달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알아요? 너무너무 고퀄의 글들이 올라오면 정말 선정하기가 어려워지면 훨씬 상금의 금액이나 이 수상자가 훨씬 많아질 수도 있죠. 저는 예산은 삼백만 원까지도 생각해요. 더 많은 분이 하면 오백만 원까지도 늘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돈을 막 갖다 바치기 위해서일 거 아니에요. 저희 카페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좋은 글이 올라오면 카페 활성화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일리 챌린지 당첨자 발표를 한번 보시고 어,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일 등, 이 등, 삼 등의 분들의 글들을 보세요. 그러면서 자극을 받아야 돼. 왜 내가 주식으로 수익이 안 나지? 나는 운이 나쁜가 봐가 아니고 왜 내가 주, 주식으로 수익이 안 나지? 나는 이 데일리 챌린지에 참석, 참가한 사람들처럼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아무거나 사고 아무거나 팔고 아무 때나 사고 아무 때나 팔았는데 어, 이분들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었구나. 음, 그렇게 자기 자신을 파악을 계속 해야 돼. 슈퍼개미도 파악을 한다니까. 어, 내가 뭐, 뭐가 잘못됐지? 아, 어깨에 힘이 바짝 들어갔네. 그럼 평소에 하던 대로, 평소에 하던 대로 심호흡하고 잘하자, 잘하자. 어, 그래서 한 달 만에 회복을 했다니까요. 여러분들 계좌 반토막 나면 다 때려치고 산으로 가고 싶잖아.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저는 주식 이십오 년 하면서 음, 뭔가 위기다, 손해가 난다. 어, 뭐가 잘못됐지? 바로 잡아야 되는데? 왜? 당연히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 그게 주식시장이니까. 여기까지. 자, 오늘 거래소 지수 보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을, 이 과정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어, 우상향의 기조 속에 단기 조정 구간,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단기 조정 구간이 어떤 구간들이었어요? 크게 조정받았던 구간들이 여기, 여기, 그리고 올해 일월달, 그리고 올해 사월달. 거의 한 세네 달에 한 번씩 조정받죠? 그잖아요. 세 달 전, 세 달 전, 세 달 전, 두 달 전, 세 달 전, 어, 세네 달에 한 번. 그럼 요번에 한번 조정 나왔잖아요. 그러면 또 안정적으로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요 아래, 아래 꼬리 저점을 안 깨는 한, 안 깨는 한, 이 조정 구간이 끝날 때쯤 어디로 가요? 어, 이천팔백을 향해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정적인 우상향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한, 한 달씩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들이 있는데, 어, 사월 달에 조정을 받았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중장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탁 받고, 어, 좀 안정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오늘도 보합권 그래도 마감을 잘 했는데 윗꼬리 만들었는데 윗꼬리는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오늘 윗꼬리는. 왜? 내일 휴일이잖아요. 근데 그 다음 우리가 목요일날 장이 열릴 때 목요일 새벽에 어, 미국 에프오엠씨가 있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단기 매매자들은 불안했겠죠. 단기 매매자는 뭐예요? 오늘 팔거나 또는 뭐 스윙하거나 정도잖아. 근데 오늘 같은 날 스윙하고 싶겠어요? 그잖아. 찬스가 얼마나 많은데. 찬스가 뭐 얼마나 많은데 뭐 오늘 같은 날 굳이 스윙을 해. 그러면은 팔고 나가고 싶을 거 아니야. 팔고 나가고 싶은 사람이 더 많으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상, 수요 공급의 법칙상 팔고자 하는 사람이 더 많으면 가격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내일 휴일이고 에프오엠씨 기다리고 있고 목요일날 뚜껑 깠는데 어, 시초가 갭하락 출발하면 어떡하지? 에이, 오늘은 오버나이트 하지 말자. 음, 그래서 이런 날 이렇게 윗꼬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소 지수는 이천칠백을 장중에 회복했다가 살짝 꺾이면서 이천육백구십이 마감을 했고요. 그래도 음, 일주일 전, 이주일 전 이천오백오십까지 빠졌던 거에 비한다면 꽤 많이 올라와 있다. 어, 우상향 기조 속에 어, 단기 박스 조정 구간인데 이 박스에서 전저점을 깨기보단 어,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갈 확률이 더 높다라는 어, 그런 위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까지. 거래소 코스피 이백 종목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가 어, 그래도 거래소 보합 지수보다 어, 조금 오름폭이 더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상승. 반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퍼센트 하락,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퍼센트 상승. 오늘 사실 어제 테슬라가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조금씩 판이 바뀌는 거야. 뭐냐면 미래 자동차는 두 가지가 미래화가 돼야 돼. 연료의 미래화, 주행의 미래화. 연료의 미래화가 기존의 석유에서 가솔린에서 바로 전기. 주행의 미래화가 그동안의 수동주행에서 자동주행, 자율주행. 그런데 어제 테슬라가 올랐는데 전기차 관련 재료로 오른 게 아니에요. 자율주행 재료로 올렸다고. 테슬라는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이면서 동시에 자율주행 기술이 어, 세계 글로벌 일 위 기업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자율주행 관련주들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퍼센트 올랐고, 셀트리온도 이 퍼센트 올랐고, 삼성 에스디아이 삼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 이백 전체 종목 중에서 상승률 일 위인 회사는 바로바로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은 뭐 갭상승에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럼 아모레퍼시픽 차트가 지금 이제 와서 좋아졌, 좋아 보인다라고 하기엔 좀 늦죠. 어, 요 정도에서 좋아졌어야 돼. 그러면 야, 니는 언제 말했냐? 어, 말했어요, 저는. 어, 유튜브를 <laughs> 제가 매일 못해서 그런데 이렇게 종목 선정반 이런 데서 화장품 관련주는, 어, 이렇게 포트에 하나씩 정도, 요 정도가 들어갈 타이밍이 요 정도였던 거죠. 요 정도. 그래서 이제 화장품 관련주는 그럼 지금 어떻게 봐야 되냐? 어, 완전히 이게 돌아선 거죠. 근데 돌아섰는데 며칠 강했잖아요. 그럼 요거 수요일날 휴일 이후에 바로 따라가기엔 좀 또 얻어맞을 수도 있는 위치잖아요. 그래서 바로 따라갈 필요는 없다. 하지만 어, 길게 보면, 길게 보면은 어, 이게 상승 여기서 단기 고점 찍고 뭐 이제 끝났어가 아니고 길게 보면은 더 갈 자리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 더 갈 자리가 있는 걸 아모레퍼시픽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랜 급락 이후에 최근에 움직임이 좋은데, 어, 특히 쌍포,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 화장품 관련주의 쌍포가 동시에 코스피 이백 일 위, 이 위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건 얘네가 조정을 받았다가도 다시 하락률이 있으니까 어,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 음, 지에스건설, 금호타이어, 두산, 어, 아모레지하고 코스맥스 역시 화장품 관련주고요. 자, 그 다음 엘지이노텍. 제가 방송을 아마 이날 했을 거예요, 이날. 지난주 수요일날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어, 대형주는, 특히 이런 역배열의 대형주는 거래 터지고 장대 양봉 나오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했고, 어, 엘지이노텍은 그 이후에 양선, 양선, 양선으로 계속 주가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연회 할 때 정배열의 오른 종목만 하기에 미안해서 가끔씩 역배열에 이렇게 바닥 돌리는 종목들도 선정을 하는데, 어, 만약에 내일이 강연회라면, 어, 엘지이노텍 또 이 느낌 좋죠. 근데 내일 강연회가 아닙니다. 강연회는 다다음 주, 어, 토요일 부산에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성 에스디아이 삼 퍼센트 상승, 어, 그리고 삼성전기, 어, 삼성전기도, 음, 삼 일 동안 움직임 좀 좋게 나오고 있고요. 어, 에이치디 현대, 에이치엘 만도, 에이치엘 만도 같은 경우에 어제 장대양선에 대량거래 터진 거 역시, 어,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이고 오늘까지 상승 이어갔습니다. 뭐 여기까지 보면 되고, 오늘 하락률이 높은 애들이 누구냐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엘아이지넥스원, 항공항공우주, 현대로템, 얘네들이 뭐죠? 바로 방산주죠. 근데 방산주가 그러면 왜 하락률이 높을까요? 어, 중동 쪽에서, 어, 이스라엘 쪽에서 지금 재료가, 어, 좀 느슨해지는데 막 위험한 시기는 지났는데, 어, 뭐 끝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지금 분위기가 조금씩, 어, 봄바람이 불어오면서 방산주들이 급락을 했는데, 그럼 방산주의 대장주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면서 야, 이제 끝났냐? 어, 제가 보기엔 끝난 건 아니야. 왜? 러시아가 아직 안 끝났고, 그리고 중동도 사실은 뭐 끝나봐야 알죠. 그리고 또 하나는 러시아와 중동이 끝났다 하더라도 전쟁 이후에 오히려 국방비가 증대되거나, 어, 이런 무기 수입 같은 걸 하는 확률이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전쟁의 휴전은 이미지상으로 방산주 끝이 한 거지 실적과 연계지어서 생각한다면 끝은 아닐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자, 그 다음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엘에스에코에너지가 있습니다. 엘에스에코에너지는 바로 엘에스전선 아시아가 이름이 바뀐 거고요. 그래서 지금 전력전기 관련주의 top class 그룹은 엘에스그룹이 맞죠. 그럼 엘에스를 찍어보면 뭐뭐가 있을까요? 엘에스.
자, 엘에스 지주회사가 있고요. 엘에스 일렉트릭 있죠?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일렉트릭은 뭐 누가 봐도 엘에스그룹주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고요. 어, 그리고 또 엘에스의, 어, 엘에스 에코에너지가 오늘 오른 거고, 그리고 엘에스 마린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엘에스 마린솔루션은 해저 케이블 전선 쪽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엘에스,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에코에너지까지 이어진 게 엘에스 마린솔루션 해저까지, 어, 바닷속까지 연결이 되는지 한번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고, 자, 그 다음 제일엠엔에스 오늘 신규 상장 종목 첫날이었습니다. 첫날 마녀공장. 아, 근데 이렇게 회사 이름은 살벌하죠? <laughs> 미녀공장도 아니고 마녀공장. 자, 근데 마녀공장은, 어, 이름이 딱 들어도 뭐 화장품 관련주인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까 코스피 이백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었죠? 화장품 관련주. 왜? 원투펀치가 다 들어가 있었잖아. 원투펀치가 아모레퍼시픽하고 엘지생활건강이. 자, 그래서, 어, 마녀공장도 화장품 관련주니까 대형주에서도, 코스피 이백 대형주에서도, 그리고 거래대금에서도 화장품 관련주를 가리키고 있었다. 자, 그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주가가 떨어지면서 거래가 터지는 거 안 좋, 안 좋다고 했잖아요. 어, 음선 몸통 길어. 근데 거래로 쳤을 때는 최대량 거래 막 나오고 했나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거래는 좀 안심인데, 어, 주가는 장대음봉으로 많이 빠지기는 했다. 자, 그 다음 어, 이수페타시스, 셀트리온. 셀트리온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올랐고요. 어, 선익시스템 어, 십이 퍼센트 상승. 삐아. 어, 이 삐아 제가 상장됐을 때 방송했던 것 같은데, 목요일날 지난주 수목 방송했을 때 이거 삐아 보면서 뭐, 뭐지 삐약삐약인가 뭐 근데 뭐 예뻐야 예삐야 그래서 뭐 근데 이것도 화장품 관련주예요. 그죠? 색조 화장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신규 상장주는 뭐라 그랬냐면 업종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아이, 그날 삐아 뭐 잘 간다고 말 안 했는데, 어 삐아를 잘 간다고 말한 게 아니고 저는 지금 신규 상장 신규 상장 매매 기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신규 상장 매매 기법이 뭐냐면 화장품 관련주가 오늘 막 움직였잖아. 아모레퍼시픽 팔 퍼센트 움직이고 마녀공장이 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그러면 신규 상장에 화장품 관련주가 있으면 탄력이 좋을 거예요. 만약에 이차전지가 막 날아갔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날아갔던 그 시기에는 이차전지 신규 상장주가 날아갔을 거예요. 반도체 관련주가 엄청 좋았을 때는 반도체 신규 상장주가 날아갔을 거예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업종이 중요한데 어떤 업종이 좋냐, 어떤 업종이 중요한, 중요한 거냐 하고 봤더니 오늘 또는 최근 삼 일 또는 최근 일주일 동안 또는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핫한 업종, 그 업종에 속한 종목이 상장되면 체크, 기본이에요, 기본. 자, 그 다음 여기까지 보고 마지막으로 다음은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한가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 화장품 관련주 삐아, 그리고 삼백억짜리는 큰 의미는 없고요. 제일엔엠에스는 오늘 신규 상장주, 카이노스메드, 삼화전기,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삼화전자 뭐 이쪽 애들이 이제 같이 움직이는, 얘네도 뭐 전기전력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화장품 관련주에서 마녀공장, 토니모리, 뷰티스킨, 한국화장품, 제이준 코스메틱, 클리오 뭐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인 화장품 관련주들이죠. 그래서 오늘 확실한 건 화장품 관련주는 어디 어디에서 모두 가리키고 있어요. 코스피 이백에서 아모레퍼시픽하고 엘지생활건강이 가리키고 있었고, 거래대금에서 마녀공장이 가리키고 있었고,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많은 종목들이 가리키고 있었죠. 그래서 그럼 우리는 이럴 때 이렇게 판단을 하면 돼요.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는지, 안 갖고 있었다면 앞으로 사야 되는지 간단하죠. 갖고 있었던 분들은 제가 보기엔 추세 매매자들은 갖고 있는 게 나을 것 같고, 안 갖고 있던 분들은 당장 목요일날 사라는 아니지만 이렇게 좀 조정받은 이후에 한 번 더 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최근 코로나 이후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이렇게 응집력 있게 어, 며칠 동안 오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조금 이거는 기술주들, 뭐 반도체, 이차전지, 로봇, 에이아이 이런 거에 되게 지쳐 있었는데, 야, 우리 화장품 관련주 어때? 되게 좀 상큼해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트에서 많은 부분을 살 필요는 없지만 어, 좀 조정받을 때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좀 더 들어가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근데 어느 화장품 관련주를 또 들어가느냐가 문제니까 그런 건 탑픽 종목을 삼박자에 맞춰갖고 비교를 해봐야죠. 어느 게 차트가 더 좋은지, 어느 게 재무제표가 좋은지, 어느 게 재료가 더 좋은지 뭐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내일은 휴일이에요. 어, 근로자의 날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근로자의 날에 근로자는 쉬어야죠. 그래서 우리 증권산업 관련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 다 근로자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당연히 열리지 않습니다. 어, 우리 투자자들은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는 아니지만 근로라는 그 법적인 해석보다 어, 사전적 의미의 해석을 봤을 때 일하는 거잖아요. 제가 싫어하는 말 중에 부동산 소득과 주식 투자 소득, 이런 투자 소득을 불로소득이라고 말하는 걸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불로소득이라는 말은 일하지 않았, 않았는데 나오는 소득이잖아요. 저는 투자소득이 일하지 않고 나오는 소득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은행에 넣어놓는 은행 이자 정도는 일하지 않고 받는 불로소득이 맞지만 부동산 소득이나 주식투자 소득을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심한 정신노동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일이라는 게 육체노동만 있나요? 수많은 사자들, 여기서 말하는 사자가 사기꾼이 아니고 세무사, 변호사, 회계사 막 몸으로 막 뛰어갖고 막, 막 무거운 거 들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일하는 거 아니야, 머릿속으로. 그걸 우리는 정신노동이라고 하잖아요. 주식 투자? 제가 보기엔 세계 최고의 정신노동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는 근로자죠. 결론은 내일 근로자의 날 하루 푹 쉬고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첫 번째 줄 노래 시작합니다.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둘 뿐. 하나, 둘, 셋! 세금 신고 완료! 마구! 으, 으, 마십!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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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